은혜고3 확통 수행 대비 문제풀이 한번 해봅시다. 1번 아버지와 어머니를 포함해서 5명이 원탁에 둘러앉아 있다. <clears throat> 자, 원탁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5명이 원탁에 둘러앉을 겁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웃하게 앉아야 된대. 그럼 이웃하게 해드리자고요. 어머니랑 아버지를 이웃하게 이렇게 묶어 놓으면 일단 사람이 4명이 원탁에 앉는 것과 같은 거지? 4명이 원탁에 앉을 때 원순열 3팩토리알 에다가 아버지와 어머니가 자리를 바꿀 수 있지? 예, 3팩토리알 곱하기 2 또는 3팩토리알 곱하기 2 해서 총 경우의 수는 12가지 이렇게 나오겠네요. 2번 1, 2, 3, 4, 5가 각각 하나씩 적힌 5장의 카드 중에서 첫 번째 중복을 허용해서 4장을 뽑아서 4자리를 만들 거야. 4300 이상. 4300 이상이니까 자리를 일단 4자리를 만들어 놓고 <clears throat> 나 같은 경우에는 1000의 자리에다가 놓을 수 있는 숫자를 5를 먼저 놓을래, 카드. 그러면 이제 뒤에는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에는 아무나 카드나 다 중복으로 와도 되죠? 5의 세제곱 5 파이 3이에요. 중복 순열이죠. 4라는 카드를 놓았을 때, 1000의 자리에 4라는 카드를 놓았을 때 100의 자리에 놓을 수 있는 카드는 3 또는 4 또는 5 이렇게 올 수 있겠지? 3 또는 4 또는 5 세 가지. 그리고 5개 5개. 그래서 3 곱하기 5의 제곱 125개와 75개 합이 200개인가요? 3번 합집합은 U 전체. 그러니까 A와 B의 원소, A 집합과 B 집합의 전체 집합에 속해 있는 원소 1부터 6까지를 모두 다 사용하라는 거. 근데 배반 사건이다 라는 건, 배반 사건이 뭐니? 공집합, 교집합이 공집합인 거, 이런 걸 배반 사건이라고 그러지. 그러니까 뭐야? A랑 B가 겹치는 건 없어야 돼. 근데 또 남는 원소는 없으니까 1, 2, 3, 4, 5, 6 6개의 원소를 모두 다 사용해야 되는데 집합 A와 집합 B에 겹치는 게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 A의 집합 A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는데 A에다가 원소를 1, 3, 5 이렇게 뽑았어. 그럼 남는 원소는 그냥 B에다가 다 집어넣어 버리면 되죠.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집합 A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보자. 원소가 가장 적을 때 0개일 때부터 원소가 가장 많을 때 6개일 때까지의 경우의 수를 쭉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집합 A의 원소를 뽑아볼 건데, 자, 전체 6개 있습니다. 6개. 6개 중에 원소가 0개인 거 6C 0.
즉 집합 A가 공집합이라는 뜻이죠. 이때는 집합 B 다 나머지 다 집어넣은 거야. 그러니까 집합 B는 따로 계산할 필요 없어. 또는 더하기 원소가 한 개일 때 또는 A의 원소가 두 개일 때 등등등등 해서 A의 원소가 6개 모두 들어가 있을 때 6C0부터 6C6까지의 총합 이거 뭐니? 2항 정리죠? 2의 6제곱. 그래서 32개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4번. 그대로 바로 또 방금 선생님이 말했던 2항 정리가 여기 그대로 나오네. 5C0부터 5C50까지 쭉 더할 건데, 아, 5C 아니지. 50C0부터 50C50까지 더할 건데, 이렇게 R값을 보면 0, 2, 4 짝수들만 더했지? 공식 있었죠? 공식? 2의 n-1제곱, 즉 2의 50-1제곱이어서 2의 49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5번 6개의 숫자 0, 1, 1, 2, 2, 2를 모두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6자리 짝수. 짝수, 짝수. 자, 6자리 짝수인데 일단 선생님이 2라는 카드 아니야. 0부터 가자. 쉽게 쉽게. 자, 짝수는 0 또는 2로 끝나야 되겠죠? 이 문제에서는. 그럼 0으로 끝날 때, 자, 0으로 끝날 거니까 0이라는 카드를 썼어. 그럼 남은 게 1, 2개, 2, 3개니까 총 5개를 줄 세워서 5 factorial이지. 근데 1, 2개와 2, 2개가 같은 것이 섞여 있으니까 5 factorial을 2팩 곱하기 3 factorial로 나누어 주자. 그럼 계산하면 몇이니 이거? 5, 4, 네, 10, 10까지 이렇게 나왔죠. 0으로 끝나는 짝수예요. 또는 이제 두 번째 2라는 짝수로 끝나는 짝수를 만들어 볼까? 그럼 0이 있을 때도 없을 때도 있고 헷갈리잖아. 그래서 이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었냐면, 자, 2라는 카드 하나를 썼어요. 그럼 남은 건 0 하나, 1 2개, 2 2개에서 5 factorial. 그리고 1 2개, 2 2개가 섞여 있으니까 2팩 곱하기 2팩으로 나누어. 근데 이렇게 줄을 세우면 0이라는 카드, 0이라는 숫자가 맨 처음에 시작되는 것도 경우의 수에 지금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2로 끝나는데 0으로 시작하는 걸 한 번 더 경우의 수를 더 세. 그러니까 0도 지금 쓴 거야. 0으로 시작하는 것들. 그럼 1, 2개, 2, 2개니까 4 factorial을 2팩, 2팩으로 나눈 거. 요걸 계산해서 빼주면 되겠지. 0과 상관없이 앞에 뭐가 오든 총 5팩을 2팩, 2팩으로 나눈 거에서 0으로 시작하는 경우의 수를 계산해서 빼주는 거죠. 그럼 이게 몇 개가 나오지? 24개인가? 뭐 이건 계산해보세요. 네, 5번은 이렇게 됐고요. 6번.
집합 x가 1, 2, 3, 4, 5 다섯 가지 원소에 대해서 x로 x로의 함수 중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X에서 x로 가는 함수 1, 2, 3, 4, 5 1, 2, 3, 4, 5. F4는 3이다. 고정됐네요. 자, 4라는 원소는 3이라는 원소를 꼭 선택해야 돼. 자, 고정된 거야 이거는. 이때 나 조건 보자. 나 조건. X가 4보다 작은 수들이면 F4는 여기서 3이죠? 3보다 작거나 같은 걸 선택해야 돼. 그러니까 4보다 작은 수들 볼래? 여기 있지? 1, 2, 3. 4보다 작은 원소들은 3보다 작은 원소, 아, 작거나 같은 거니까 3 포함이네. 여기서 골라야 돼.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자, 여기 등호가 있죠. 등호가 있으니까 중복 가능한 거야. 그럼 중복 중에 순열이야, 조합이야? 응? 뽑는 순서에 상관이 있어, 없어? 상관이 있죠, 여기서는. 뭐라고? 왜? 왜냐고? 자, 만약에 1이 2를 뽑고 2가 1을 뽑는 거랑 또 반대로 1이 1을 뽑고 2가 2를 뽑는 거랑 이 나 조건은 다 돼요. 근데 뽑는 함수의 개수, 함수는 서로 다른 함수가 만들어지지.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뽑는 순서에 상관이 있는 거야. 조합은 뭐 각각이 다른 x1에 대한 원소들 중에서 fx1과 fx2의 크기가 결정되는 이런 조건이 붙으면 조합이었어. 그래서 순열이에요. 몇 개 중에, 자, 여기 원소 3개 중에 지금 나 조건이 원소 3개 중에 3개를 중복순열로 뽑아주는 거야. 3파이 3이에요. 27개 이렇게 되겠지. 두 번째가 4보다 큰 수, 4보다 큰 수 5 하나밖에 없지. 이거는 F4, F4가 3을 선택했으니까 4 또는 5 둘 중에 하나만 고르면 되겠네. 2 P1이라고 해도 되고 2C1이라고 해도 되고 경우의 수는 2 똑같지. 예, 요 경우의 수가 두 가지. 그래서 나 조건과 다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27 곱하기 2 하면 54라고 나오겠죠. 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는데 문제는 CD는 지나지 않고 A에서 B까지 가야 돼. 그럼 이 문제 설계를 해볼까? 일단 A에서 B까지 갈 거야. 근데 여기서 제외해야 되는 게 있지. CD는 거쳐서 가면 안 된다 그랬어. 빼야 돼. A에서 C를 거쳐서 D를 거쳐서 B로 가게 되는 이 경우에서는 빼줘야 됩니다. 그럼 봅시다. 이제 A에서 B로 가는 전체 경우에서 가로가 4개, 세로가 3개니까 7 factorial을 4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겠죠. 여기서 뺄 거야. 자, A에서 C로 가는 거 봅시다. A에서 C로 가는 거.
2 factorial, 3 factorial 2팩 1팩으로 하니까 세 가지지. 이 정도는 뭐 세 가지. C에서 D로 가는 건 하나밖에 없죠. D에서 B로 가는 거 이것도 세 가지죠. 그러니까 총 3 곱하기 1 곱하기 3 9개의 경우의 수를 빼주면 돼요. 8번. 같은 종류의 초콜릿 8개를 서로 다른 3개의 접시에 나누어 담을 때 접시를 모두 사용하는 경우를 구하라. 여기서 이 문제의 포인트를 어떻게 잡냐면 일단 초콜릿이 모두 똑같은 거야, 8개가. 자, 같은 종류예요, 같은 종류. 근데 접시가 서로 다른 접시야. 그러니까 접시가 이렇게 서로 다른 게 3개가 있는 건데, 그러면 이 접시에 하나, 여기에 2개, 여기에 5개 이렇게 잡히는 거랑 여기에 하나, 여기에 2개, 여기에 5개 이렇게 잡히는 거랑 서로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지. 접시 자체가 서로 다른 접시였기 때문에 다른 거예요. 이 문제를 선생님은 중복 조합을 이용할 겁니다. 어떻게? 자, 접시에다가 이름을 붙여보자. 아까 이렇게 접시를 붙였는데 요 접시를 X, Y, Z라고 이름을 붙이고 이 접시에 담기는 개수를 느낌 와. 자, X, Y, Z에다가 총 8개의 초콜릿을 담을 거야. 그렇죠? 담기는 총 개수의 합은 8이겠지? 근데 초콜릿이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뽑는 순서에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합이야. 그래서 중복 조합으로 가능한 거예요, 문제가. 근데 문제는 접시를 모두 사용해야 되는 경우, 그러면 이 접시에 빈 접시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접시에다 초콜릿을 하나씩 이렇게 담아놓고 갈까? 그럼 남은 초콜릿 몇 개? X prime 다시 Y prime 더하기 Z prime은 초콜릿 하나씩 담아놨으니까 5개 남겠죠? 네, 여기에서 이제 중복 조합을 쓰는 거지. 3HO. 9번. 2x제곱 곱하기 x-3의 5제곱의 전개식에서 x4제곱의 계수를 구하래. 요 식의 원리를 좀 볼래요? 자, 2x제곱 이미 2차야. 그리고 뒤에 x-3의 5제곱 5차식이지. 5차식이니까 5차항 더하기 4차항 등등 이렇게 나올 거야. 여기서 우린 몇 차만 필요해? 2차만 뽑으면 되지. 앞에 이미 2x제곱이라고 2차항이 존재하잖아. 여기에다가 우리가 2차항만 뽑아주면 돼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요 2차항을 뽑아서 앞에 있는 2를 한번 곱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 4차항이 계수가 만들어지죠. 네, 그래서 선생님은 이 문제를 풀 때 x-3의 5제곱을 이렇게 가져올 거야.
OCR 일반항으로 쪼개는 거죠. X의 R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3의 5 마이너스 R제곱. 그리고 2차항이니까 R이 2일 때 계산해보자. 5C2 곱하기 마이너스 3의 세제곱 곱하기 X제곱. 그래서 10 곱하기 마이너스 27이니까 마이너스 270이라고 나오겠지? 예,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여기에다가 앞에 있었던 계수 2를 한 번 더 곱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4차항 계수가 만들어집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한번 끊고 가자.